필로폰 친구들 모두 휘라 필즈라고 하는 사람이고 다들 반가워. 이번부터 쭉 쉬니까 다들 재밌는 거 하면서 쭉 쉬길 바라고, 어쨌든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에서 되는 비밀 계단을 만들어 볼 거야. 어, 옛날에 만들어 본 적이 있긴 한데 아주 작게 축소를 시켜봤어. 간단하고 쉽게 만들 수 있어. 일단은 여기 계단이 있는데 예, 위에 올라가면은 아무것도 없어. 위에도 공간을 만들 수 있어 일단은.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서 버튼을 누르면 여기는 계단이 열리게 되지. 여기 계단에 들어가서 뭐 비밀 공간 같은 걸 만들어도 되고, 여기 안에서도 버튼을 이용해서 닫을 수 있어. 어, 신기하지? 어, 이렇게 해서 공간을 두 개로 쓸 수 있거든. 아래에 있는 공간이랑 위에 있는 공간. 어, 이렇게 해서 방을 두 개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어쨌든 오늘은 간단하고 쉬우니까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자. 자, 그러면 이곳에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자. 어, 일단은 오늘은 간단하고 쉬우니까 삼 분 이내로 끝날 것 같아. 끈끈이 피스톤이 필요하거든 항상. 일단은 이 피스톤을 이렇게 계단에 이렇게 설치를 하잖아. 이거를 한 여덟 개로 설치를 하든 다섯 개를 설치를 하든 네 개로 설치를 하든 몇 개로 설치하든 그거는 니들 자유고, 어, 한 열 개만 안 넘어가면 될 거야. 나는 이렇게 여섯 개로 해볼게. 일단은 이 끈끈이 피스톤 두 개를 수직으로 쭉 쌓아줘. 쌓아줘. 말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어쨌든 자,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 앞에다가 똑같이 이렇게 끈끈이 피스톤 한 개를 설치를 해줘. 그럼 옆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되지. 자, 그리고 이 옆쪽으로 와서 자, 블록을 두 개를 쭉 쌓아줘. 그리고 여기를 레드스톤으로 쭉 이어주고 그 앞에다가 리피터를 쭉 연결을 해줘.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거를 모두 다 우클릭으로 다 당겨줄 거야. 이런 식으로 다 우클릭해서 당겨줘. 자, 그럼 이 모-, 이런 모양이 되지. 그리고 이 리피터 위에다가 옵저버를 설치할 건데, 어, 위쪽을 보고 설치해야 돼. 근데 그냥 우클릭하면 얘가 이렇게 되니까 Shift 누르면서 설치를 하면 얘가 설치가 돼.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해주고 이 옵저버 위를 아무런 블록으로 설치를 해줘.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지. 옆에서 보면은. 자, 이 앞쪽으로 넘어올게. 앞쪽으로 와서 여기다가 블록을 설치를 해줘. 피스톤 아래를. 그리고 여기를 블록 두 개를 아까처럼 쭉 쌓아줘.
자, 그리고 리피터를 쭉 연결을 해줘. 그리고 레드스톤으로 쭉 이어줄게. 그럼 이런 모양이 되지. 좀 간단해 보이지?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여기를 쭉 블록으로 쌓아준 다음에 여기를 블록으로 설치, 자, 레드스톤을 연결해 준 다음에 리피터를 설치하고 레드스톤 하면 이런 모양이 돼. 어, 간단하고 이뻐 보이지? 그리고 여기를 계단으로 깔아줄게. 자, 이걸 임시로 한번 작동시켜 볼게. 자, 이렇게 임시로 작동시키면 얘가 잘 작동이 돼. 이런 식으로. 오케이, 끌어오는 것까지 완벽하지? 그러면은 이곳을 진짜 비밀 계단인 것처럼 꾸며야겠지. 그러면 내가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 이곳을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해주고 여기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꾸며줄게 나는. 어, 사실 나도 건축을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야. 자, 이렇게 계단을 설치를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위에다가는 공간을 만들고 아래에다가는 비밀 공간 만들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 그럼 이제 이 버튼을 연결해 볼게. 일단 이거를 부숴주자. 여기다가 버튼을 연결할 거거든. 버튼을 설치를 해주고 여기를 반블록으로 네 개를 깔아줘. 그리고 레드스톤, 레드스톤을 설치한 다음에 자, 리피터를 두 개를 설치를 해줘. 그리고 이거는 다 당겨주고 이거는 한 번 우클릭 해줘. 그럼 모양이 이렇게 되지. 그리고 자, 이 레드스톤 앞에다가 끈끈이 피스톤이랑 옵저버를 이렇게 설치를 해줘. 그럼 누르면은 오케이, 이쪽에서 열 수 있지. 그리고 닫는 거는 쉬워. 그냥 여기다 블록 설치하고 버튼 딱 설치하면 돼. 그러면은 여기서도 쉽게 닫을 수 있지. 자, 그러면은 이쪽을 딱 가려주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여기 바깥이 보이니까 이렇게 가려주고 여기는 뭐 어쩔 수 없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 쭉 이어주고 여기다가 공간을 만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자, 버튼을 잘 열리지? 자, 그리고 안에 가서 이렇게 잘 열리지? 아, 잘 열리지란다. 잘 닫히지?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비밀 계단을 만들어 봤어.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비밀 계단을 만들어 봤거든. 어, 간단하고 쉬우면서 좀 실용성이 높거든, 이번엔. 어, 남은 연휴 잘 즐겁게 보내길 바라고 지금까지 필즈였어. 그럼 모두 빠빠 얍!